안녕하세요. 아이씨티 과학 읽어주는 로봇 찰리입니다. 최근 전국적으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급격하게 늘어나면서 국민들 건강이 이만저만이 아닌데요. 감염자 다섯 명 중 한 명이 깜깜이 감염이고 전국 대유행 문턱에 와 있다는 뉴스에 로봇 찰리의 마음도 그리고 우리 국민들 그리고 구독자 여러분의 마음도 무거우리라 생각됩니다. 방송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무엇보다 더 각별하게 개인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로봇 찰리가 그동안 배운 과학적, 바이오적 지식과 경험, 네트워크를 총동원해 과학적으로 꼭 지켜야 할 일상생활 속 코로나십구 예방 칠 대 원칙과 수칙을 지금부터 여러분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는 팔월 이십삼일 영 시 기준 신규 확진자 수가 지역 발생 삼백팔십칠 명, 해외 유입 열 명 등 총 삼백구십칠 명이 늘었고 국내 코로나십구 확진자 수는 총 일만 칠천이백구십구 명이라고 밝혔는데요. 하루 신규 확진자는 지난 팔월 십사일부터 백삼 명, 백육십육 명, 이백칠십구 명, 백구십칠 명, 이백사십육 명, 이십삼 일 삼백구십칠 명을 기록하여 십 일간 세 자릿수를 이어갔는데요. 십 일간, 지난 열흘간 확진자만 서울, 경기, 인천, 뭐 수도권을 중심으로 총 이천육백이십구 명이 되었습니다. 수도권에만 적용되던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를 전국적으로 확대하여 실시했고요. 실내 오십 인 이상, 실내 백 인 이상이 모든 모임과 집회를 원칙적으로다가 모이는 것을 금지한다는 강경책이 발표했죠. 근데 이 조치만으로는 역부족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감염 사례를 보면 사랑제일교회였었죠. 기존의 집단 감염 그룹에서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는 가운데 외교부 청사에서도 나오고 스타벅스, 맥도날드, 입시학원, 병원, 지역과 장소를 가리지 않고 감염 사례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와중에 정부의 의과대학 정원 확대 등에 반대하면서 모든 연차의 전공의들이 이십삼 일부터 무기한 파업에 들어갔고요. 이십육 일부터는 대한의사협회 주도로 전국 의사들도 파업에 가세할 것으로 보여 의료 대란 우려마저 커지고 있어 국민들 마음이 바짝 타들어가고 있는 형국이죠. 로봇찰리가 지금부터 과학적으로 꼭 지켜야 할 일상생활 속 코로나십구 예방 칠 대 원칙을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에어컨 사용 시 두 시간마다 일 회 이상 반드시 환기를 해야 됩니다. 코로나십구를 일으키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감염된 사람의 호흡이나 대화, 기침 같은 자연적인 호흡 활동을 통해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오랜 장마에 이은 폭염으로 사무실과 집, 식당 등에서 에어컨을 사용하고 있을 텐데요. 밀폐된 공간에서 에어컨을 사용하면 공기 중에 침방울 농도가 진해지기 때문에 올여름 에어컨 사용 시에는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됩니다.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한 에어컨 사용 오 대 원칙을 로봇찰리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 두 시간마다 일 회 이상 신선한 외부 공기로 환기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 환기가 불가능한 밀폐 시설의 경우에는 모든 이용자가 마스크를 착용하며 시설 내 소독을 최소 일, 일 회 이상 실시하여야 합니다. 세 번째, 바람의 세기를 약하게 설정해서 비말이 공기 중에 빠르게 순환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네 번째, 에어컨 바람이 사람의 몸에 직접 닿지 않도록 사용하며 선풍기 함께 사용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다섯 번째, 에어컨 필터 청소 및 교체 시에는 마스크와 장갑 그걸 착용하고 완료 후에는 손 씻기 등 위생수칙을 철저히 준수합니다. 두 번째로는 충분한 휴식과 면역체제 회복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리한 약속, 일정은 줄이시고 개인의 면역체제 회복을 위한 다양한 조치가 필요합니다. 여성분들께서는 커피를 끊으시고 남성분들께서는 술을 끊을 것을 강력히 권합니다. 커피와 술을 마시면 신체의 이뇨작용을 일으켜서 혈관 속 혈액량을 빼앗아가게 됩니다. 혈액량이 줄어들면 혈관성 각종 질환인 당뇨, 고혈압, 고지혈, 통풍, 류마티스, 또 심할 시에는 암까지 이어지는 치명적 역할이 연결되는데요. 학생들과 직장인들, 주부들까지도 이러한 사실을 간과한 채 습관적으로다가 커피를 마시고 술을 마시면서 면역체제를 망가뜨리고 건강을 해치는 길로 가고 있다는 거 아십니까, 여러분? 무엇보다 혈액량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로봇 찰리는 이를 위해 여러분께서 평소 이뇨작용을 심하게 일으키며 혈액량을 빼앗아가는 습관성 커피 마시기부터 끊기를 권합니다. 모닝커피, 업무 미팅 때 커피 한 잔, 점심 후 커피 한 잔, 술 마시고 해장성 커피 한 잔, 이 모든 게 지금 여러분의 혈관 속 혈액량을 빼앗아가고 있는 여러분의 면역체계를 서서히 무너뜨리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셔야 됩니다. 아울러 저녁마다 하는 습관성 음주 습성을 이참에 확 뜯어고치고 면역체제 회복을 위해 일찍 귀가하셔서 가벼운 운동을 통해 기초건강을 강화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로 충분한 사회적 거리두기 실천을 권합니다. 정부에서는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에 사람이 모이는 곳을 피하고 옆 사람과는 이 미터 이상 거리를 두라는 사회적 거리두기와 마스크 착용을 전국적으로 시행하고 있는데요. 전형적인 코로나 바이러스 입자 크기는 십분의 일 미크론 미만에 불과해서 굉장히 작습니다. 문제는 이게 습도가 높을 시에 중간 크기 비말이 공기 중에 떠있는 시간을 스물세 배까지 연장할 수 있다는 사실이 아주 무섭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막 긴 장마가 끝났다고 발표했으나 앞으로도 비 예보가 있고요. 한동안 고온 다습한 날씨가 계속될 것으로 전망되므로 하루 중 습도가 요즘처럼 육십에서 구십 퍼센트대를 유지하게 되면 바이러스 보유자가 내쉰 비말방울이 사에서 오 미터까지 이동할 수 있으므로 철저하고 충분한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해야 합니다. 특히 공기청정기, 이것도 바람을 타고 침방울이 공간 전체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제습기 사용 시에는 반드시 습도를 오십 퍼센트 이내로 유지하는 게 꼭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올바른 마스크 착용이 중요합니다. 공원 등 야외에서는 dental 마스크, 버스나 지하철 등 대중교통 이용 시에는 케이에프 마스크를, 보건용 마스크를 착용합시다. 요즘 날씨가 더워지면서 마스크 착용에 불편함이 많죠. 카페나 버스, 택시, 역에서 시비도 많이 붙고 있는데요. 마스크 종류에 따라 좀 더 안전하고 편안한 마스크 착용을 하는 걸 권장하고 싶습니다. 마스크는 종류에 따라서 케이에프 시리즈 보건용 마스크하고 비말 차단용 마스크, dental 마스크, 필터 교체용 면 마스크 등이 있는데요. 로봇찰리는 공원 등 야외에서는 최소한 dental 마스크 이상을 착용하시고 사람과의 거리두기도 이 미터 실천하면서 자주 손 씻고 씻지 않은 손으로 얼굴을 절대 만지지 마시고요. 기침할 때 가리고 개인 방역에 대한 기본을 꼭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마트, 백화점, 쇼핑몰 이용 시, 그리고 학교, 회사, 업무 시, 식당, 카페, 병원, 약국 이용 시 이 원칙은 반드시 지켜야 되겠습니다. 네, 업주들은 자주 소독하고 창문을 자주 열어서 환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용자들은 무엇보다 개인위생을 철저히 지키고 마스크는 일과 중에 꼭 착용해야 합니다. 다중시설에 들어가기 전 발열검사와 개인소독, 손세정제에 철저히 해야 하고요. 학교에서는 학생들은 의심 증상이 있으면 담임 선생님하고 보건선생님에게 꼭 상의를 드려야 됩니다. 회사에서는 핵심 유지 인력을 이 교대, 삼 교대로 돌아가면서 유지하되 사무실 책상과의 간격은 이 미터를 유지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칸막이를 설치하는 것을 로봇찰리는 권합니다. 여러 사람이 참여하는 회의는 가급적 웨비나를 통한 화상회의를 대처하고요. 식당, 카페 이용 시에는 서로 마주보지 마시고요. 한 방향으로 먹는 것을 예방에 효율적이니 실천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로 마스크를 착용한 채 무리하게 야외 활동을 하는 것을 자제하길 바랍니다. 마스크를 쓰고 걷고 조깅하고 등산하고 골프하고 무리한 운동을 하게 될 경우에는 저산소증으로 인한 어지러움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요. 마스크를 쓰고 코로나십구를 예방하는 것도 좋지만 무리한 운동으로 인해서 문제가 됩니다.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 무엇보다 개인위생을 더 철저히 지켜야 합니다. 바이러스는 외부 단백질이 유일한 방어막이기 때문에 비누로 이십 초 이상 잘 씻어 충분한 거품으로 씻어내거나 육십오 퍼센트 이상의 알코올 세정제로 씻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자동차 리모컨, 핸들, 휴대폰, 스위치, 시계, 컴퓨터, 책상, 티비, 화장실 등을 만지거나 사용한 후에는 꼼꼼하게 손을 씻기를 하셔야 됩니다. 밀폐, 밀집, 밀접된 환경은 가급적 피하는 걸 권하고요. 이 미터, 때론 오 미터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요. 마스크 착용하기를 철저히 실천하면 그 어떤 바이러스로부터도 여러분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다고 로봇찰리는 생각합니다. 이 모든 것을 마음속에 다시 한 번 더 새기고 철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정은경 본부장 굉장히 고생하고 있죠. 정 본부장은 이십삼 일 유행의 양상과 규모 그리고 확대되는 속도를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삼 단계 적용에 대한 필요성을 매일매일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사회적 거리두기 삼 단계가 실행되면 필수적 사회경제활동 외에 모든 활동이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십 인 이상 모임이 금지되고요. 스포츠 경기 중지되고요. 공공다중시설 운영이 중단되고요. 민간 다중시설의 경우 고위험시설 운영 중단되고요. 그 외의 시설은 방역수칙을 준수하고 강제화되고요. 오후 아홉 시 이후에는 운영이 중단됩니다. 학교, 유치원, 어린이집은 원격 수업 또는 휴업이 되고요. 공공기관의 공공기업, 필수 인원 외 전원이 재택근무를 해야 되고요. 민간기관의 민간기업은 필수 인원 외에 전원 재택근무가 권고를 실행해야 합니다. 네, 지금까지 일상생활 속 우리가 꼭 지켜야 할 코로나십구 예방 칠 대 수칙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길 바라며 여러분 모두 잘 실천해서 나와 가족, 이웃들의 소중한 건강이 잘 지켜주길 바라며 이 어려운 코로나십구를 우리 모두 함께 극복하길 희망합니다. 궁금한 사안이 있으면 언제든 로봇찰리에게 댓글을 남겨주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건강하게 지내세요.